안녕하세요. 소문난 보청기 벨톤 남포청각센터입니다. 부산대학교병원에서 벨톤 남포청각센터 오시는 길을 알려드릴게요. 토성역 7번 출구에서 출발. 왼쪽으로는 경남중학교가 있고요. 광복동 방향으로 직진합니다. 오른쪽엔 토성초등학교가 보이시죠? 직진으로 계속 내려가요. 한국전력 부산지사 경동 린타워에서 우회전합니다. 그런 다음 서구청 방향으로 계속 직진해주세요. 충무동 교차로까지 직진합니다. 부산은행 서구청 영업소를 지나 영인약국이 보이시면 충무동 교차로 버스 정류장과 맞은편 토마토 온누리 약국 2층 손잡이 잘 잡고 올라오시면 벨톤 보청기 남포청각센터가 있습니다. 넓고 쾌적한 벨톤 보청기 남포청각센터에서 여러분의 인생 보청기를 만나보세요.